머리카락 보인다.
했었는데 요즘은 안 하네요. 편집 때문에 바빠가지고. 자, 일단 악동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악동은 기본적으로 아랫라인이나 센터 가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항상 처음에는 이 더블유 퇴화를 찍고 우리 편 립조를 따라가서 항상 교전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따라갑니다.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목소리가 작나요? 헥스는 좀 아꼈다가 이렇게 딱 핵심적일 때, 상대가 버릴 때, 이럴 때 한번 걸어주는 거예요.
머리카락 보인다.
디, 디스할 돈이 없어서 디스를 못했다고 하네요. 마이크가 작다고요? 어, 조금 올려볼게요. 아, 어떠신지. 일단은 마이크는 좀 이따 하고, 라인전이 실크네요. 실크는 라인전 좀 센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너무 견제하려고 하지 말고, 저희가 물론 악동도 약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요 녀석 한 대 맞아라, 요 녀석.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이 이제 뼈장화를 갈라 그러거든요, 템이. 그러면 저희도 그냥 무난하게 신발부터 올려보도록 할게요. 두 대 때렸을 때 평타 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피가 이렇게 달았을 때 보통 재생의 반지를 사라 그러는데, 악동은 이 스킬을 배우면 체력 재생과 마력 재생을 동시에 땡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재생의 반지 살 돈 아끼셔도 됩니다. 물론 이게 좋은 선택은 아닌데 좀 말렸을 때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 어, 그런 질문은 안됩니다. 그런 건 안돼요. 로자미어가 포탈이 없는데 쫓아가지 못하니까 하지 말고, 스킬은 Q부터. Q, 아, 이거 안 썼으면 잡은 거였는데 아깝네. <laughs> 안돼, 먹어. 신발은 원래는 굳건 가셔야 돼요. 굳건. 굳건 가셔야 되는데 이제 저는 예언자 갈 거예요. 왜? 딜을 넣고 싶으니까. 굳건이 안정성으로는 최고입니다. 악동이 좀 진짜 만만한 캐릭터 만나면 독반 들고 견제를 하기도 해요. 이게 임펠 나가다가 이런 엔트 스트라이크, 실크의 Q 같은 스킬에 스턴을 맞으면 나가다 끊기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갖고 방금 Q를 썼는데 실크 Q 맞고 끊겼죠. 아주 기분이가 좋지 않습니다.
나 보는 거냐?
제 안티를 안 빼가지고 C를 안 먹었어요. 그 다음에 지휘관 하나 써주고요.
나 잡아봐라.
치즈를 그냥 먹어둡시다. 다음에 킬각 잡힐 수도 있으니까. 이 녀석도 고도를 먹었네요.
나를 따르라.
네. 증폭기요? 증폭기는 얘는 안돼요. 별로 안 좋아요. 임페일 떴을 때 그 증폭기로 얼마나 하겠냐면은,
머리카락 보인다.
이 이제 사실 솔킬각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이런 실크 같은 거 잡는 거보다는 로자미어 따라가 갖고 상대 립조 한번 잘라볼게요.
머리 대고 싶어?
로자? 로자님 왜 빠졌을까? 나이스. 그래도 잘했어요. 포탈, 포탈을 상대가 재가지고
나 잡아봐.
나이스. 몰버 맞은 것 같은데?
잘 숨는 게 좋을걸.
에버, 몰버? 아, 에버가 빠졌다네요. 그러면은 이제 실크한테 죽을 일은 없겠죠, 지금은.
그냥 숨는 것 같지?
예언자가 좋은 게 이 Q 데미지 한 방에 원거리까지 죽여버릴 수 있어요.
어디 있을까나.
예언자를 가면은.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어, 그 다음, 그거 말곤 좋은 게 없긴 하네.
머리카락 보인다.
세라를 먼저 쏴놓고 임페일.
냉혹한 암살자.
아, 그만 도망가.
아, 이 녀석 어떻게 혼내주고 싶은데, 어? 유턴님, 실크 노제너. 한번 말해주고요. 한 대 톡 때려주고. 실크가 제너가 없어가지고 혼내주고 싶은데, 자, 뮤턴트가 오면은 혼내주도록 합시다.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핑크쿨이 원래 칠십오 초였나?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아, 심심해.
하여튼 뭐 그런 건 상관없고, 일단 큐 더블유 삼 삼 찍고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아, 멍청이들.
선핑거 받고 임페일로 막타. 자, 좋아요. 이렇게 제너가 없는 친구들을 이제 은신 캐릭으로 불러가지고 잡아버립시다.
어디 있을까나.
임페일은 딱 가는 길에 맞춰서 해주는데, 안티를 먹었으니까 살려주고. 싸움각 좋아요. 제가 스킬이 쿨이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헥스는 뒷라인, 임페일은 앞라인 띄우는 거예요. 체람 딱 한번 때려주고 도망가.
뭐? 왜?
사실은 이제 돌았다면 임페일을 멀머단한테 띄우고, 어 이거 딜이 안 나와요.
잔혹한 처단자.
고자미한테 X를 걸어서 디스만 해두면 X가 갔죠. 그러면 이제 임펠 여기다 쓰지 말고 다른 친구를 노리는 거예요. 방금 임펠 맞았었는데 아쉽네요. 까비.
그만 도망가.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스킬, 스킬을 한 명한테 꼭 다 넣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 나눠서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리고 이제 팀의 제, <laughs> 지능 캐릭이 저밖에 없죠. 그럼 뭐 가야 된다?
잘
대천사를 가야 된다. 아, 이 비싼 거를 이 피통 천도 안 되는 불쌍한 악동 가지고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머리카락 보인다.
금화가 부족합니다.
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방금 실크 분이 하신 게 뭐냐면 Q를 쓰면서 W를 쓰면 저렇게 약간 롤의 점멸 Q보다 빠른 Q 점멸처럼 저렇게 나가는데 어, 방금 쓰셨네요. 제너 샀고.
어디 있을까나?
뉴턴님! 뉴턴님 여길 안 봐줬어. 버려 버려 버려. 제가 스킬 다 썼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아, 이렇게 겉만 줍는 거예요. 제가 스킬이 다 빠졌기 때문에 스킬이 다 빠졌잖아요. 이럴 때 디스 한번 해주고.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제가 스킬이 쿨이었어요. 스킬 쿨이었어요. 한번 해주고. 대천사 가는 이유가 나중에 팀 합류를 했을 때 팀원들의 슬로우 면역과 공격력 증가, 뭐 각종 버프를 주기 위해서 이 대천사라는 템이 보통 이제 팀 내에 꼭 한 명 정도는 거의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을 보통은 뒷라인 지능캐가 가는 게 좋아요. 앞라인 친구가 제일 먼저 전투에서 이탈을 하는 게 많기 때문에 만약에 지는 싸움이라면
두꺼비 되고 싶어?
대천사가 끝까지 남아 있어야겠죠? 아유, 칭찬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는 상대가 많았으니까 nice portal kill 좋고, 요거는 아마 포탈 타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다 내려갈 거예요. 센터 타링을 하기 위해서. 그럴 때 이제 제가 슬쩍 가가지고 어, 외막 <laughs> 어, 외막 슬쩍 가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킹조가 탔을 때 외막이었네요.
어디 있을까?
네, 절상이더라고요. 이거는 팀원이 죽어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네요.
핑거 이 레벨 찍어보도록 합시다. 십일 렙이거든요. 이 렙이 데미지가 두 배가 세져요. 옛날에 킹조 거의 막바지쯤에 그 뼈몽둥이 폭상, 아, 폭세 절상 킹조가 유행하긴 했었어요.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제가 알던 그 모뱅이라는 친구가 킹조 들고 맨날 공속 킹조 해갖고 막 익히고 막 빠따 열심히 때리는 걸 했었는데 딜은 진짜 생각보다 셉니다.
대상이
머리카락
한 명 오는 거 잠깐 기다려주고.
대상이 무적 상태입니다.
아, 안 오네요. 한 명은 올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으러 갑시다 이러면.
아직 판매
네, 이제 셰릴이 마방이 없죠. 이런 거 한번 체크해주고.
난폭한 약탈자.
아, 이게 못 잡네요. 이래 핀 거였다면 잡았을 텐데 너무 아쉽고.
제압되었습니다.
뒷라인을 끌어주는 겁니다. 임페일은 항상 앞라인 띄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뒷라인을 봐주시면 돼요. 에버 나왔으니까 안티 빼지 말고 잠깐 기다렸다가. 헥스는 실크 같은 위협, 위험한 키, 앞라인에 헥스 딱 걸고 그 다음에 포탈 타야겠는데? 앞라인에서 지금 디스를 해줄 친구가 없죠. 이러, 이러면 악동이 하기 힘든 거예요. 어? 셰릴. 어, 어, 이거 임페일 후회하죠? 그래도 잡긴 잡았네요. 나이스. 이거는 라인 때문에 보이니까 버리고, 버리는 척 하면서 무빙을 탄 다음에 위로 갔네. 실크가 위로 갔어요. 버려 버려. 저렇게 너무 먼 거는 잡기 좀 애매하지만 쫓아갈래.
아, 심심해.
쫓아갈 거야. 왜, 왜? 웨이 타자, 웨이. 뮤턴님, 뮤턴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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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돼, 어디가.
머리카락 보인다.
<laughs> 가지마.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여기는 딱 실크를 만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올바른 대상이 아닙니다.
여기
어디 있을까?
어, 위로 빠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쪽으로. 그러면 이, 삼 쪽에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hex를 꽉 찍으면서, 딱 찍으면서 가면은 이렇게 만나죠. 까비. 포탈. 위치는 알고 있었는데 제가 부를 걸 그랬네요. 저도 확신이 없었어가지고. 근데 제 말대로 오긴 왔는데 까비. 이래 핀 거 됐으니까 웬만한 친구, 생고 안 간 친구 한 콤에 보낼 수 있어요.
어, 은근슬쩍. 어, 더 걸고. 어후! 우후! <laughs> 어, 스틸범이다, 스틸범. <laughs> 이게 바로 괴수 스틸범입니다, 이거. <laughs> 어, 실컷 같다. 에버, 에버 조심하고. 이거 살짝 한번 괴롭, 오, 이 친구 무빙을 꺼놨어요. 이 핑거가 또 쿨이 칠십오 초밖에 안 돼가지고 막 써도 돼요. 딱 점프 찍을 때 그때 딱 임페를 딱 띄워주고 로자미오야 들어왔어야지. 까비. 로자미오야. 블링크 쿨이 구 초는 있기 때문에 이제 돌았으니까 또 까불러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임페를 차지해놓고. 어? 까비 안 맞았네. 헥스 체라 냠냠. 어어어어 에버 너무 아파요. 이스 해놓고 임페 까비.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어, 진공 위치가 이, 이상한데? 못 본 걸로 칩시다. 삼 초 뒤에 들어와요. 삼 초, 이, 일. 딱 지금입니다. 딱이죠? 헥스. 어, 친구들아! 친구들아! <laughs> 잠깐만, 왜 안 봐줘, 이거? <laughs> 친구들아! 여기 임페 딱 해주고, 핑거, 체라 하면은 못 잡아요. 아, 진짜. 좋아, 잡아! 지금입니다. 아, 잠깐 빠져주고. 아, 우리 친구들이 제가 만들어주는 기회를 다 갖다 차버리네요. 아주 슬픕니다. 이래서 악동은 약간 앞에서 열심히 놀아주는 친구들이 필요해. 자, 이제 템을 뭐 가냐? 어, 템이 너무, 일단 헥스를 여기다 걸어주고요. 멀머더니 가면은 킹조가 바로 포탈을 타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한번 끊어주고, 아마 포 탈 것 같네요. 네. 네. 마도사면 잡죠. 네, 마도사면 딜이 그래도 체라보단 세기 때문에. 아, 마도사 가야겠다, 다음 템. <laughs> 마도사 갑니다. 네, 상대가 위에 많이 있으니까 이런데 올라가지 말고요. 네, 킹조가 절상을 올렸어요. 절상 폭스 이루드죠. 옛날에 좀 써던, 쓰던 템이에요, 저거. 어, 뮤턴트가 높은데 임페를 한번 끊어줍시다. 뒷라인 하나만 끊어주면 돼요.
대썸 없고 뒷라인 헥스, 이렇게 뒷라인을 끌어주는 겁니다. 이게 임펠로 앞라인 잡아주고, 뒷라인 임펠, 앞라인 헥스, 에버 조심하고, 실크를 노려야겠죠? 아이고, 실크를 실크를 한번 띄워주고 도망가. 아!
잘 숨는 게 좋을걸.
헥스를 딱 써주고, 힐스 하나 들고 임펠 딱 띄우고 마도사 딱 쏴주고 도망가. 이제 도망가. 이 대천사가 있기 때문에 슬로우에는 은근슬쩍 임펠 바로 띄워줘요. 힐스를 아까 찢었기 때문에 찢을 수가 없어요. 미안해요. 헥스 여기다 딱 끊어주고 디스 날라올 때 딱, 딱 띄워주고. 아, 못 잡았네요. 까비. 제가 딜이 좀만 셌더라면 잡았을 텐데 연약한 양파링이기 때문에 사실 대천사 안 가고 딜템 올렸다면 잡았을지도.
머리카락 보인다.
제가 팀에 좀 헌신적이기 때문에 이런, 이런 대천사를 갔는데 사실 막 딜템 올렸으면 잡았을 거예요. 이 맛있는 냠냠이들이 두 명이나 있는데? Come on. Come on. 여기입니다. 촤! 아, 까비. 그냥 핑거로 잡아주고요. 핑거는 사정거리가 짱길거든.
대상이 마법 면역
어, 이 친구 할 줄 알아? 헥스 걸면은 아무것도 못하지롱. 근데 톡 때려주고 임펠 탁 띄워주고 진 연계를 해주고 진? 어? 덧 해주고 막타를 마도사로 먹으려고 그랬지만 그래도 킹조가 진이니까 막타 먹지 맙시다.
제가 잘 숨는 게 좋을걸.
아유, 뭐 좀 과찬이십니다. 그냥 오래 했으니까 이것저것 할 줄 아는 거죠 뭐. 허허허.
머리카락 보인다.
약간 입꼬리가 상승해버릴지도 라고 할 뻔. 잠깐 이제 킹조 라인 먹으니까 시야 봐주고.
나 부른 거냐?
진은, <laughs> 진은 내놓은 자식인가? 진도 시야 봐줘야 되는데? 슬쩍! 오케이, 시야 봐주고.
그만 도망가.
여기 실크가 있어요. 실크가 있지? 실크가 여기 있죠? 아, 안돼요. 이거는 봤네요. 낮이라서 보였어.
나를 따르라.
안돼! 증폭기는 악동각고까지 가면 안됩니다. 이 녀석은 번외예요. 번외편. 매막이니까 킹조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아, 심심해.
안돼 안돼 안돼. 튀어 튀어 튀어. 안돼 안돼. 우리 아직 숫자가 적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싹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노자미하고 오고 있단 말이야. 근데 촉수로 봤으니까 안되고. 헥스는 이제 셰릴이 궁 뜨고 분명히 저희 각을 잡으러 들어올 거예요.
숨는 게 좋을걸.
그때 그 헥스를 셰릴한테 넣어줍니다.
아, 이거는 안 돼요. 디스만 해놓고 로자 컷하고 잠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킹조랑 너무 떨어졌어요. 저희가. 숨어 숨어. 킹조가 와야 돼요. 이 싸움은. 임페일 맞춰서 띄워주고 헥스는 셰릴 마도사까지 넣어주고. 이게 킹조 아, 아 우리 다른 비제이는 발언을 조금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 잘하시는 분들이라서 뭔가 비교 당하는 게 조금 그렇습니다. 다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킹조가 이십일 렙, 악동, 악동, 저기 있다. 아래 실크가 오고 있으니까 다시 숨었다가 제가 알려드렸다 나무길 파고 예측 임페를 싹 하는 거예요. 헥스를 딱 맞춰 싹 쓰는 거야. 그러면 잡았죠. 어때요? 참 쉽죠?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예측 임페일을 하고 잡으면 된다. 짱 쉽죠? 자, 헥스가 아직 쿨이니까 여기서 뭐 할라 그러지 말고 아래 중보 나갑시다. 아, 다음 템 뭐가지? 이런 거는 끝자리 임페일로 혼내줍시다. 이렇게 딱 해주면 안다네. 지성. 피치 존다. 피치 가야겠다. 피치 좋네요. 헥스 딱 걸어주면 까비. 디스를 해주면 우리 편이 앞에서 디스를 해주면 뮤턴트님 오케이. 디스 해놓으면 이따가 까볼 때 혼내주겠습니다. 노자미어 까비. 이제 블링크 타고 옵니다. 요런데 옵니다. 요런데 요런데 오게 돼있어. 여기 찍어.
올바른 대상이 아닙니다.
까비. 안티를 먹고 왔으니까 한번 살려주고. 헥스 여기다 걸고 바로 핑거. 데스업 나오기 전에 안 썼기 때문에 이 친구가 욕심을 부렸죠.
사용할 수 없습니다.
끝날 때 맞춰서 아, 안티를 먹어놨네요. 까비. 시도만 좋았다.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허 어허 어허. 해기가 있죠. 어? 이거는 잡았네. 헥스는 뒤에 있는 셰리, 실크. 피치 피치 피치. 레오닉 헥스 걸어놔. 그리고 디스 당하기 전에 임페일을 먼저 띄워놓고 뽕을 찍고 이렇게 잡으면 돼요. 짱 쉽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